안녕하십니까. Benz Press 채널 벤츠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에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 전국 모든 딜러사가 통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직판제가 4월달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모든 재고나 이제 할인 이게 다 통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 이후에는 벤츠 모든 차량들은 이제 할인율이 지금 현재 할인율보다는 또 많이 떨어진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구매 예정을 앞두고 있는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4월 전에 이제 재고 선점을 하시고 차량 출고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차량들은 다 이렇게 좋은 조건과 재고를 빨리 선점하실 수 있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그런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벤츠에서도 가장 판매량이 많은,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죠. 세단에서 가장 인기 있는 E클래스 차량 한번 가져왔는데, E200도 인기가 많지만 같이 견주어서 인기가 많은 차량 E300 익스클루시브랑 E450 익스클루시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E300 익스클루시브 차량도 섭외를 좀 해보았지만 지금 거의 추가되는 입항되는 물량도 없을 뿐더러 재고 선점도 하기 힘들어서 450으로 대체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만큼 이제 지금 추가되는 물량도 없고 이제 많은 재고들이 소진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450으로도 대체한 이유가 E300과 E450 익스클루시브는 거의 외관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엔진의 성능과 그 다음에 안에 추가되어 있는 옵션, 그 다음에 휠 디자인 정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450의 강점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미니 S클래스라고 할 정도로 풍부한 옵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휠 디자인 앞에 보시면 약간 마차휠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후한 이미지를 띠고 있기 때문에 S클래스랑 멀리서 보면은 조금 다르지 않을 정도로 차이점이 많이 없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만큼 이제 이렇게 E450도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재고 소진을 위해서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가 통합을 앞두기 전 이제 추가 입항을 하지 않습니다. 추가 입항을 하지 않고 이제 재고 소진에만 이제 몰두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전시장 주차장은 지금 재고차들로 원래 자리가 없었는데 지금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재고 선점을 하시는 거를 지금 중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재고 선점이 매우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아래 연락처로 빨리 연락 주셔서 차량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E450도 E450이지만 지금 E300 익스클루시브는 매우 지금 재고가 현저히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E300 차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E450도 여유는 있지만 제 예상으로는 직판제 전에 거의 재고가 뭐 끝나지 않을까? 만약에 안 끝난다 하더라도 직판제 이후에 사시면 할인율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4월 전에 사시는 거를 매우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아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재고 파악 차량 상담 도와드릴 테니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